쿠키가 떨어졌어?
엄마가, 고기가 떨어졌어.
응, 떨어졌어.
엄마 이거.
어쩌지? 친구가 가져 있는 걸로 나눠 먹는 거야, 그치?
네.
나눠서 먹어야 되죠?
엄마 나 먹어서, 나 먹어서.
서로 나눠서 먹는 거야.
엄마 배가.
배가 너무 많이 먹어서 배가 아파.
응, 응,
그지? 그래서 아야아야 하지?
응.
욕심내서 한꺼번에 너무 많이 먹는 거 아니죠?
네. 엄마가 아빠 다 줘.
맞아요. 오리도 나눠 먹고 토끼도 나눠 먹고.
응.
그지?
엄마 배가, 배가.
응, 배가 아파.
응, 응.
그지? 한꺼번에 너무 많이 먹는 거 아니야.
엄마 배가, 배가, 배가.
응, 응,
엄마 배가, 배가.
응.
엄마 배가, 엄마 배가, 배가.
그래. 똑같은 말 계속하면 어떡해. 배가, 그 다음에 어떻게 됐어?
응.
배가 아파요.
아파요.
응. 그리고 제인이 섬집아기 노래 한번 해보세요.
안 돼요.
왜 안 돼요? 아깐 잘했잖아요. 엄마가
엄마 쿠키.
쿠키. 쿠키 혼자 다 먹는 거 아니고 나눠서 먹는 거죠?
네.
맞아요.
엄마 배가, 배가.
그래, 혼자 다 먹고 배가 아파서
엄마 누워서.
누워서 아야아야 하고 있는 거야.
응.
응.
아야야야. 엄마, 아야야야서.
아야 아야 아야. 그래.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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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어.
엄마 뭐지?
뭐지?
쿠키.
쿠키 나눠 먹는 거지?
응. 엄마, 줘. 줘.
뭐죠?
엄마 이거 줘. 줘.
서로 나눠 먹는 거야.
응.
그치?
엄마 지.
제인이 오늘도 쿠키 먹었어요. 초콜릿 쿠키. 리치몬드 공원에서 먹었죠?
엄마.
그럼 코코아랑 먹었잖아. 핫초콜릿이랑.
엄마.
그렇구나.
엄마.
제인 조금 전에 김치도 먹었어요.
정말.
응, 김치 먹었잖아. 엄마한테 김치 주세요 했잖아요. 김치, 김치.
엄마 배가, 배가, 배가.
응, 응. 배가, 그건 배가 아픈 모습이 아니고 이제 다 먹고 조금밖에 안 남아서 슬퍼하는 모습이야.
응?
아우, 이제 조금밖에 안 남았네. 그렇게 생각하는 모습.
엄마 쿠키.
응, 쿠키,
키. 엄마 뭐지?
말.
응.
말은 어떻게 울더라?
응. 엄마 사진.
제인아, 꿀꿀 돼지는 어떻게 울어? 돼지. 페파피그. 그렇지. 페파피그.
페피피.
페파피그가 어떻게 울어? 오잉, 오잉, 오잉.
페피.
페파피그. 페파피그.
페페키.
<laughs> 제인이 또 다른 노래도 알지? 응?
엄마, 엄마, 고양이.
제인이 꼬마버스 타요 노래 알지 않아?
랄랄라 랄랄라 랄랄랄랄랄라 랄랄라 랄랄라 랄랄랄랄라.
아유, 잘하네.
엄마 고양이.
고양이. 미야오 미야오.
엄마 쿠키.
응. 쿠키가 구워지는 동안 기다리고 있어.
응.
뭐든지 한 번에 다 되는 게 아니지?
응.
기다려야 돼. 그지?
엄마.
응.
엄마, 엄마 뭐지?
뭐지? 쿠키가 구워지는 동안 언제 다 되려나 이러고 참을성을 가지고 기다리는 중이에요.
네, 맞아요.
그렇죠?
네.
네.
엄마, 엄마 신발.
예쁜 신발. 자, 제인이 그거 한번 해볼까? 신발,
발, 바지, 티, 다, 시, N, N, 타, 테니스.
바지, 티.
엄마, 엄마 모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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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인이 지난번보다 제대로 잘 못하네. 신발, 신발. 바지, 바지.
엄마, 엄마 못해.
왜 못해? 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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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 N, N.
엄마 안 돼. 엄마 앉아서. 엄마 앉아서.
응, 응.
앉아서. 앉아서.
뭐 하고 있어?
엄마 앉아서. 앉아서.
앉아서 기다리고 있지?
응.
오븐에서 쿠키가 다 구워질 때까지? 제인이도 뭘 할 때 기다려야 할 때는 참고 기다려야 하는 거예요.
응. 응. 쿠키?
쿠키 말고 딴 걸 할 때도, 맛있는 거 먹을 때도.
엄마 티.
아, 거기 teapot.
피팟.
그래, teapot.
응.
그리고 teacup도 있네.
응.
맛있겠다. 엄마 아빠는 tea, 커피, 제인이는 뭐 마시죠?
응. 우유.
그렇죠. <laughs> 밀크.
밀크. 엄마 나는 우유.
우유. 나는 우유.
우유. 엄마 나는 우유.
엄마는
커피.
커피. <laughs> 맞아.
아빠는 티. 언니는 우유.
맞아. 우리 제인이 똑띠. Clever girl.
제인이 똑똑해요?
응.
맞아요?
네.
어, 그렇구나.
엄마, 엄마 숟가락.
<gasps> 거기 숟가락도 있죠?
응.
아, 그렇구나.
엄마 요리, 요리.
그래, 요리하는 거지?
응.
요리, 요리. 우리 제인이도 요리할 수 있어요.
돼지 뭐?
되지 뭐, 당연히.
엄마, 엄마, 엄마 다 했어요.
다 했어요.
네.
네.
엄마, 엄마, 쿠키.
쿠키를 바구니에 담아서 친구들한테 나눠주러 가는 길이에요.
네, 맞아요. 엄마 신발.
예. 신발, 신발, 바지, 티.
신발, 바지, 티, T, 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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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테니스.
Well done.
엄마 꽃, 꽃.
꽃, 꽃. 꽃은 영어로 뭐라고 그랬더라?
엄마, 엄마.
기억나?
엄마 다 했어요.
다 했어요?
네.
꽃은 flower.
응.
오늘 타라 아줌마네 집에 가서 꽃 만져봤지?
응.
응, 그거는 근데 가짜 꽃이었지.
엄마, 엄마.
어.
엄마 뭐지?
뭐지? 뭐같이 생겼어?
응.
개구리 아니야? 아, 생쥐다, 생쥐.
정말.
마우스. 미키 마우스 할 때 마우스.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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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뭐지?
누구지? 할머니. 쿠키를 구워서 할머니한테도 나눠드리는 거예요.
할머니?
드세요 하는 거지.
정말?
어.
제니들.
제인이도 할머니한테 드세요 해봐.
응, 주세요.
맛있게 드세요.
많이 주세요. 엄마 토끼.
토끼.
엄마
할머니가 뭐 가져있어? 바구니에?
여기.
바구니에 들어있는 게 뭐야?
엄마, 엄마 쿠키.
쿠키 먹고 있어?
응.
다들 쿠키 먹고 있구나. 서로서로 맛있게 나눠 먹는 중이에요.
네.
그렇죠?
네.
네.
엄마 여기도 쿠키.
제나, 엄마 봐봐.
응?
윙크 한번 하세요. 옳지. 끝. 바이바이.
바이바이.